맞선을 보러 나갔어요. 근데 진짜 못생긴 사람이 나왔어요.
진짜 못생긴 사람이야.
전 정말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 사람도 내가 못생겼다고 마음에 안 드는 눈치였어요.
아, 서로.
저도 인정합니다.
<laughs> 재밌는데요? 필력이 너무 좋은데?
저도 인정.
어떻게 보면 인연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죠.
서로 마음에 안 들어서인지 이왕 만난 거 밥이라도 먹고 가잔 마음에 다시는 안 볼 마음으로 고깃집에 갔어요.
전 고깃집
전 마늘을 너무 좋아해서 마늘을 듬뿍듬뿍 넣고 쌈도 싸 먹었죠.
애프터를 생각하면 보통 이렇게 잘 안 드시죠.
마늘 안 먹죠.
예. 고깃집이나 이런 데 잘 안 가려고 그러잖아요.
키스할 일 없으니까.
고기를 먹다 보니 술도 한 잔씩 하게 됐어요.
싸.
다 했네.
근데 술을 많이 먹다 보니 이 남자가 잘생겨 보이는 거예요. 예, 잘생겼어. 이 남자도 제가 이뻐 보였나 봐요. 입술을 쭉 내밀더라고요.
응?
전 떨리고 혀가 꼬인 목소리로 안 돼요. 저요 마늘 많이 먹어서 입냄새 나요. 라고 말했더니 <laughs> 남자가 갑자기 탁자 위에 있던 간장을 한 숟가락 입에 넣고 이러는 거예요.
우리 오늘 마늘장아찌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우와. 마늘장아찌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오. 괜찮은데?
오!
매력 있는데?
그렇게 첫 키스를 했고 그때의 스릴과 그때 마늘장아찌 맛을 잊을 수가 없어서 못생긴 우리 커플은 결혼까지 했답니다.
오! 여봐, 여봐.
와.
아, 느낌이.
응.
아, 서로 못생겼다길래 아, 이거 잘 되겠는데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컬투쇼 홈페이지 사연 진품 명품 게시판에 지금 바로 사연을 남겨보세요. 대박 선물이 기다리고 있단 말입니다.